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던전앤파이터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여격투가가 리뉴얼이 됐습니다. 도트 리뉴얼이 됐고요. 전후 비교를 해보자면은 뭔가 커졌고 뭔가 늘씬해졌습니다. 펨코의 나, 남기준님의 게시글을 좀 볼게요. 어, 저랑 똑같은 바지 입었네요. 왜 제 코디 따라 하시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통통한 여격가의 다리에서 이렇게 좀 늘씬하게 바뀌었죠? 근데 저는 솔직히 옛날부터 여격가를 키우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격붕이 특유의 통통한 느낌을 좀 좋아했거든. 사실 통통하지도 않은데 요런 느낌에서 좀 요렇게 음 바뀌었는데, 확실히 좀 요즘 트렌드가 미형의 캐릭터들이 인기가 좀 많기는 해가지고 또 도트쟁이들이 좋아하는 게 또 요거죠. 요, 요 허벅지 안에 요런 이제 어 잔근육 같은 거 요런 거에 또 이렇게 흐흐흐 이러겠지만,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아서 또 진짜 말이 끝나기도 전에 흐흐흐가 나오고 있어. 오늘 방송 전에 이거 또 이거 눌러버렸어. 이거 눌러가지고 <laughs> 지금 또 옷이 막 섞였어요. <laughs> 이거 환상의 패션쇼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병이 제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눌러버렸어요. 미안합니다. 아, 수영복을 입히면 되겠다. 자, 몸매 바뀐 거 어떻게 좀 체감되시나요? 어, 근데 옆모습은 확실히 요 요 빵댕이 요렇게 해가지고 허벅지 이렇게 된 거는 좀 나도 마음에 들기는 해. 일로 와봐. 이렇게 와봐. 어, 이렇게. 여기 일로 와봐. 어, 그렇지. 다 수영복 입힌 거 봐. 이 녀석들, 이 투명한 녀석들. 역시 여자는 건강미지 이래가지고 어딜 분미같이 어 그런 캐릭터들을 이제 시대는 갔어. 너무 날씬해졌다. 이렇게 보니까 구 드림파이터잖아, 이분이 입은 거. 이거 보니까는 진짜 확 체감돼. 왜냐면 이 옷 입으면은 약간 좀 이렇게 낀 듯한 느낌이잖아, 님들. 그죠? 종아리 라인은 약간 여기검처럼 라인을 잡은 것 같아. 벅지는 이렇게 격가니까는 조금 이렇게 다리 사이는 붙여놨는데 그 종아리 라인 있잖아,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 거기가 약간 여기검 같기도 해. 근데 이제 이거를 두고 버프냐 너프냐 이런 얘기가 좀 있어. 어, 나 옛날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입혔었거든? 옛날에는 근데 약간 이렇게 입으면은 빤스 보였는데 이 지금 빤스 안 보이네. <laughs> 오해하지 말고 들어봐. 오해하지 말고. 옛날에 패치 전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걸으면은 일 픽셀로 약간 빤스 비스무리한 게 보였는데 어, 왜 안 보이지? 어, 원래 이렇게 걸으면 보였는데. 블루마리 세트가 떡상했다는 게 이런 뜻이구만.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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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해졌어 솔직히. 토네이도 옷 한번 입어볼까? 야, 바지핏이 이렇게 변한다고? 체형 교정까지 되어버렸네. 살 빼고. 어? 어 근데 좀 어색하다. 이게 원래 top이 좀 길었었는데 좀 짧아졌어. 가슴이 이렇게 올라갔나? 전체적으로? 복근이나 이게 허벅지 갈라지는 근육 같은 것도 좀 생겼어. 여기검 같은 경우는 허벅지도 가늘고 종아리가 좀 튀어나온 그런 체형이거든. 내가 여격가랑 비교해서 보여줄게. 검스 신겨놨잖니. 나 이거 검제 하지도 않는데 그냥 몸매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가 어? 허벅지도 가늘고 종아리 비율이나 라인도 발목까지 내려오는 라인이나 이런 게 좀 이렇게 좀 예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면은, 아무래도 이제 격투가 같은 경우에는 몸을 더 단련하다 보니 종아리 알이 좀 더 있죠. 발목이 좀 얇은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전으로 돌아갈 거냐 이러면 너네 또 안 돌아갈 거잖아. 님들 이거 그래서 뭐함 했는데 뭐 좀 바뀌었다 하더라고.
어, 이제 꽉 안 눌러도 되네? 아. 네, 이제 축기가 아예 없어졌다요. 아, 그리고 낸마, 냉가드도 옛날처럼 좀 그렇게 됐네.
뚫려 있을 겁니다.
아, 이거 뭐야. 되게 짧다. 아. 어! 아, 환폭도 그냥 나가네? 즉발로 그냥 따다닥 나가는가 보다. 그죠? 음. 그냥 즉발로 나가네. 야, 진짜 딸깍해 됐네? 핸드민슈.
경계를 넘은 날개들을 그대로 두어서.
아, 이제 좀 아직 어색해요. 아직 뭔가, 아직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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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왜 이렇게 어색하지? 스커 키우는데 마음에 든다고? 스커는 뭐 바뀐 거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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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뭐야. 확 달라졌는데? 어, 확실히 뭔가 좀 투박하게 바뀌었다. 여격과 아예 전체 개선 같은 느낌이구나. 음. 다다다다다닥. 아, 확실히 둔탁해졌어. 소리, 소리가 둔탁해졌어, 소리가. 아유, 씨발. 어, 오. 아니, 스커가 완전, 뭐야, 갓핸드처럼 바뀌었는데? 약간, 야, 이거 모으는 것도 재밌어졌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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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스커 떡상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전 직업 다 개선이에요? 님들아, 여격가 본캐인 사람 다 이군 아무도 본, 본캐. 결국엔 여격가가 본캐인 사람들은 많아봤자 스커 넷마 정도라고. 아무도 그플, 스파 이런 거는 또, 어? 본캐로 안 해! 아니, 일로 와봐. 그플 어디 갔어? 달라진 게, 어, 어휴, 원래 저런 거 있지 않았나? 아, 이게 끝? 아, 직변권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왜? 할 거면 넷마로 바꾸시던가요. 티베깅 하려고 부른 게 아니고 스파가 어떻게 타격감이 좀 좋아졌는지 궁금해가지고. 여스파는 얼굴이 못생겨졌다니 그게 무슨 짓이에요? 음? 음. 야, 이제 꽁꽁 싸매면 안 되겠다. 좀 기괴해진다. 이거 고, 뭐 고디모아제림? 나는 이거 웨딩 세트. 이거 보니까 체감이 확 돼. X자로 붙어있던 다리가 이렇게 좀 떨어지니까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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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생 뻐리 게이야가 됐는데? 나는 지금까지 보면서 체감이 제일 잘 되는 게 웨딩 세트이에요. 몸이 짧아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쵸? 뭔가 여기 어깨가 전체적으로 좀 딸려서 올라간 느낌이 있었어. 아, 과연 여격가의 시대가 올란지. 돈이나 모아서 입에납이나 좀 <laughs> 사입해야겠다. 네, 오늘 도트 보기 여기서 컷.